찍히고 싶으면 말해리. 찍어달라고.
지키고 싶.
어, 나 계속 찍고 있다가 바다 잠깐 찍었는데 그때 네가 딱 보내.
아, 배고파. 칼국수 먹으러 가자. 아, 문 안 열어주려나?
이제 칼국수 먹, 이제 칼국수 먹을 시간이다.
미리 가, 가오픈 안 하셨나? 근데 이렇게 우리, 근데 우리처럼 이렇게 애타게 기다리는 사람 있을까?
천천히 가면 거기 열 시에 도착한다. 없을 것 같은데. 근데 거의 진짜 줄 서 있었다, 저번에.
아, 진짜? 그럼 가야지.
어. 안녕.
혜진이 여기 대기번호까지 봤나봐, 원래.
어, 그러니까 원래 줄 서 있다니까?
열 시부터라는데?
근데 지금 하지 않나? 내가 들어가 볼까?
아, 이거 이게 왜 꺼내는데?
아니, 이거 부채 어.
아, 너 공부하는 줄 알고. <laughs> 고삼인가?
어. 지금 여기서 어떻게 하는데?
야, 이 정도 공부하면 공시생이 알지?
어. 여기서 갑자기 이걸 펼친다고?
그러니까 진짜 뭐 이런 설정이 다 있나, 여러분. 부채로 쓰기 너무 소중하지 않나?
어.
아.
부채로 써도 된다.
와, 크기 봐라.
안녕하세요. 지아, 이런 것도 이쁘다.
달려있다.
맞지?
응.
드림캐쳐다.
야, 내 집 풍경 좋다. 나 키링 판다.
시장에서 샀네.
알겠다, 알겠다. 말해줘도 난리지? 이런 귀여운데.
귀엽다.
누가 봐도 제주도에서 사온 거다, 이거. 이거 봐라.
응.
이 정도는 돼야, 돼야지.
그런 거 향 나는 거 아니야?
몰라.
어, 이거 귀엽다. 감귤.
<laughs> 이게 뭐지? 야, 이런 데 봐봐.
귀여워. 아, 마그넷 귀여워.
뭐지, 이게? 근데 니 말하는 거 진짜, 뭐, 뭐, 뭐. 근데 니 진짜 어이없는 게 니 가방 안 메고 있으면 내 거 매주겠다고.
어, 나 진짜로. 내 거 없으면 매주는데.
아니,
이거 앞뒤로 매기는 좀 힘들어서.
그것도 못 해주나.
니 해볼래?
근데 우리 누가 봐도 지친 여행객들 같다.
진짜 나 아직 괜찮은데.
나 안 괜찮다. 나 집에 가야겠다.
<laughs> 그 정도로.
숙소 가고 싶다 벌써. 응. 어쩌면 저렇게 긴 치마를 가져왔을까? 땅에 끌리고.
닌 진짜. 뭔데? 왜 또 찍는데?
야, 이번에는 니를 위한 브이로그가 될 거다. 빨리 찾아라. 힘들다.
좀 이쁘게 좀 찍어.
야, 좀 앉아서 쉬자. 안 되겠다.
야, 여기 맞는다.
없어진 거 아니겠지? 근데 골목이 있을 것 같다. 그니까 뭐 틈틈이. 뭐, 어?
당신이 오늘 제일 예쁘다. 그냥 해놓은 거가. 그냥 낚는 거지?
응. 아, 무궁화도 향이 좋네.
뭐라고?
켜놨을 때 했었어야지.
아, 진짜?
저기지, 근데.
니는 왜 그렇게 못 잡노? <laughs>
<laughs> 지야 간디 이러면 내가 바로 딱 켤게.
아, 됐다. 뭘까?
야, 어떻게 하루 종일 켜놓노? 내가 카메라맨도 아니고, 임마. 나를 찍어줘야지.
아, 그래. 니를 찍어줄게. 니 찍어줄게.
됐다.
서로.
다시 전화나 해라, 야.
아, 얘 다 왔다.
근데 방금 좀 자연스러웠디. 어딘데? 여기가.
아, 여기 게스트하우스.
아이씨. 저기네.
저기 아닐까? 아, 어디고? 어딜까요?
몰라, 임마. <laughs>
어. 더워가지고 식혀야 된다, 이거. 지금 우리보다 얘가 문제다.
알겠다, 알겠다.
예, 셀리.
알겠다고.
야, 덥단다.
그렇게 뜨거운데 안 뜨거울 리가 있나.
아, 그런가?
여기가. 사람 봐라.
어, 진짜 여기다.
조용히 해라. <laughs> 알겠다.
야, 내가 찾았디.
고마워.
아, 땡.
혜진이 이렇게 엄청 넓게 되어 있어. 야, 근데 예쁘다.
일공, 아, 공구, 공칠.
따라다라따.
뚜두두두두.
우와, 덥다. 야, 근데 진짜 괜찮은데? 야, 다 보인다.
야, 이거 키, 키 좀 넣자.
아, 커튼 있네.
야, 키 좀 넣자. 신기하다.
피아노 치는 셔틀콕이네. <laughs> 피아...
알지?
모른다. 야, 셔틀콕이, <laughs> 셔틀콕이 피아노 치는. <laughs> 와, 그 기박 진짜 크다. 야, 쪽 다 마시고 잘 시켰다. 음. <laughs> 셔틀콕. <laughs> 셔틀콕 같아서. 야, 예쁘다.
아, 그런 것도 안 하면 좋겠는데.
한번 닫았다가 열었다가 해볼래 했지.
아, 혜진이 궁둥이 찍고 있다.
쌤이가 내 엉덩이를 보호해준다.
아, 여기 괜찮은 것 같은데?
어, 너 좋다.
좋다. 와우. 어, 문 닫, 닫는 거네.
왜 땄는데?
아, 나 이게 열려있는지 몰랐어.
성산일출 보인다, 야.
저기가.
맞아, 또 써버렸다, 완전.
어, 너무 예쁘다. 응.